안녕하세요, ETC Game입니다. 이번에 해볼 게임은 로블록스에서 엄마를 놀리키세요라는 게임인데요. 멀티 엔딩이 있는 그런 게임인 것 같은데 공포 컨셉의 그런 게임인 것 같습니다. 한번 해보도록 하죠. 네, 게임에 들어왔습니다. 브금부터가 좀 음산하네요. Prank your mom, play 기타 옵션, 기타 옵션? 따로 뭐 엔딩 모음집 그런 게 없네요. 자, 플레이. 엄마를 놀리키세요. 어떤 컨셉일까? 안녕. 번역 안 되나? <laughs> 영어 게임이야? 번역된다. 이봐 리즈, 여기는 찰리야. 엄마를 놀릴 수 있니? 재밌을 겁니다. 오케이. 엄마 방에 가라. 야, 이거 집이야? 아니면 무슨 차고야? 차고 같은데? 왜 차고에 이렇게 있어? 밖에는 12월이라 그런지 눈 오는 컨셉인 것 같고요. 야, 이거 뭐야? <laughs> 유기된 거야? 사진이 이렇게 있고요. 엄마와 아빠인가? 아니면 누나랑 동생? 모르겠습니다. 할 일, 타이머 고치기. 타이머가 고장이 났다고? 잠깐만, 아, 밝네. 오케이, 오케이. 여기에서는 뭐 없는 것 같고요. 돈이다. 먹자. 2달러, 2,000원. 자, 나가보죠. 문 그냥 열리네? 쓰레기. 아이템 던지기. 아이템? 아이템을 여기다 버리는 건가 보구나. 여기가 주방인 것 같죠? 뭐야, 왜 눈이 왜 집에서 내려? 주방이 왜 이렇게 커? 뭐 있다. 빨간 거 뭐 있다. 뭐가 써 있는 거야? 일단 나가보죠? 일단 주방에서는 뭐 상호작용, 아, 이거 어두워. 아까 불 켜졌는데? 여기는 불 없나? 문. 돈이다. 여기는 전등이 어디 있는 거야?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<laughs> 무드등? 주방에서는 일단 뭐 주방 넘어가죠. 아까 엄마 방에 가라고 그랬죠? 엄마 방이 어디야? 여기는 현관인 것 같고, 이 맵 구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? 그 등굣길 그쪽 맵 같은데? 집 구조가. 불. 오케이. 여긴가? 여기는 세탁실. 뭐야? 왜 돈이 여기 있어? 돈 세탁하는 거야? <laughs> 뭐 그렇구요. 뭐 여러 가지가 뭐 있겠죠? 여긴가? 누구 있다. 상호작용. 일단 요거. 리비. 그래, 맥스를 깨우고 그의 수면을 망칠 시간이야. 나는 하지 않을 것이다. 그는 내가 엄마를 상대하는 것을 도와줍니다. 뭔 소리야? 이러고 그냥 끝나는 것 같습니다. 가보자. 와, 집이 왜 이렇게 넓어? 일단 중간부터. 여기는 욕실인 것 같고요.
코 고는 소리가 굉장히 크네? <laughs> 오, 여기도 아닌 것 같고. 그래, 이 집 구조 되게 익숙해. 등굣길에서 여기서 시작해가지고 나가가지고 막 한 것 같은데. 뭐 어쨌든 이제 방 하나밖에 없죠? 잠깐만. 엄마의 문. 열쇠! 아하, 오케이. 어딘가에 뭐가 키가 있겠군요. 잠깐만. 와, 이거 빡세겠는데 이거? 서랍 다 열리는 거야? 심지어 아래 위? <laughs> 야, 이거 언제 다 열어봐? 다 싹싹 열어보고요. 어쨌든 멀티 엔딩이기 때문에 이런 거 나중에 다 열어봐야겠죠? 화장실에는 아무것도 없는 걸로 확인되고요. 물 나오나? 아, 물 나오네? 오케이. 좋아요. 이거 물 안 꺼져? 물 안 꺼지는데? <laughs> 몰라. 자, 열쇠를 찾아보죠. 열쇠가 어딘가 있을 텐데. 불 좀 켜볼까? 컴퓨터. 이 돈 가지고는 뭐 할 수 있는 거지? 일단 12달러 모였고요. 돈이 막 곳곳에 있어. 여기는 3단 서랍장 6개를 열어봐야 됩니다. 아무것도 없네? 뭐야 이거? 얘는 뭐야? 응? 꼈어, 꼈어. 잠깐만. 오, 나왔어, 나왔어. 형제 있는 방. 돈 가져가지고 이거 세비는 거야? <laughs> 아, 이거 안 보여? 오케이. 불 켰고요. 이래도 안 일어나? 이건 뭐야? 에그. 아, 그냥 소리 나는 거? 자, 그 다음에 열쇠. 여기는 서랍장 안 열리고요. 이거 뭐야? 나중에 맥스에게 이 포도가 왜 모퉁이에 있는지, 이 포도 가지고 뭔가 할 수 있나 보네? 나는 하지 않을 것이다. 그는 내가 엄마를 상대해주는 것을 도와줍니다. 똑같고요. 이거 <laughs> 포도 버릴 수 없나? 아까 거기 쓰레기통 가야 되나 보네? 자, 세탁실. 오, 돈 많은데? 이건 안 열리네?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열쇠. 아, 버려야 되는구나. 그래요. 버리고 오죠. 필요 없죠. 놓을 수 있나? 올려놓는 건 안 되고 버려. 이렇게. 디테일이 부족하네. 없어지네. 자, 다시 돌아가서 열쇠. 오, 깜짝이야. 열쇠 먹고 가자. 이 정도면 깰 것 같은데? 열쇠가 필요해요. 이 키가 아니라고? 그럼 얘는 뭐 하는 데 쓰는 거야? 가자. 어? <laughs> 엄마 왜 이래? <laughs> 나 좀, 내가 말하는 동안 나를 봐. 어어어.
뭐야? 갑자기 이게 확 덮치는 그런 건가? 뭐하고 있니? 나는 단지 숙제를 하고 있었고 엄마를 잊어버렸습니다. 번역이 상당히 어색한데요? 넌 숙제조차 없어. 그러니까 숙제를 하고 있지 않았다 뭐 그런 뜻이겠죠? 젠장, 어쩌면 내가 먼저 램프를 옮겼어야 했어. 램프? 다, 이, 죽어라. <laughs> 아, 이런 식으로? 오케이, 오케이. 엔딩, 엄마. 어? 뭐 했다고 벌써 30에 5개가 됐지? 당신은 너무 많은 소음을 만들었습니다. 아, 그 열쇠를 뺄 때 뭔가 쨍그랑 소리가 났잖아요? 그게 그 엄마를 깨운 어떤 엔딩의 그런 장치인가 보네요. 아까 처음 본 대로 엔딩 어떤 그런 갤러리 같은 건 없네요. 자, 다시 시작했고요. 이번에는 그 엄마 방에 들어갈 수 있는 키를 다시 한번 찾아보죠. 키, 어? 이거 있었나? 뭐야 이거? 아, 이게 뭐 콜렉션 되는 그런 건가 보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돈은 처음부터 다시 모아야 되고요. 주방을 좀 살펴보자. 주방에 뭐가 많아? 아, 오, 문 열쇠. 어두워서 안 보였어요? 이건 이제 내 거야. 오케이. 자, 바로 가보죠. 일단 볼 거 없이 이번에 true ending인가? 가자. 엄마를 놀리세요. 오, 열린다. <laughs> 되게 넓은데? 아무것도 없고? 이거 뭐야? 크레딧 카드, 신용카드? 이제 무엇을 위해 이것을 사용해야 합니까? 그러니까 엄마 카드로 뭔가 할 수 있나 보네. 일단 이걸로. 자, 마음 장난을 치세요. <laughs> 깨우면 안 되는 거였어? 되게 과민 반응인데 이거? 못 나가. 막혔어. 나는 매일 너를 돌봐줘야 하는데 이게 내게 나이가 <laughs> 어머니가 굉장히 스트레스가 많으신가 본데? 자, 과연 이대로 끝나는 건가요? 나는 이것보다 더 많은 것을 기대했다. 리비. <laughs> 그렇다면 기대 수치를 낮추세요. <laughs> 이게 무슨 말장난이야. 엔딩, 엄마. 장난을 치는 멍청이. 좋습니다. 두 번째 엔딩이겠죠? 이건 또 왜 30에 1이야? 뭔가 엔딩을 보러 가는 과정에서 어떤 그런 절차나 단계 뭐 그런 게 있나? 근데 일단 뭐 두 번째 엔딩, 엄마 그 깨우는 엔딩이 true ending인 것 같고 나머지는 모르겠습니다. 다음 엔딩은 또 뭐가 있을까? 아까 그 문 밖에 요거 한번 가보죠. 뭔지. 왠지 그냥 못 나갈 것 같은데? 현관이 어디였지? 여기, 아, 여기 아닌데? 아, 여기다, 여기다. 어두워가지고. 불 켜지나? 켜지고요. 이게 클릭으로 되는 게 있고 그냥 상호작용 키로 되는 게 있네. 나가보자. 이 문에 대한 열쇠가 필요합니다. 아하, 열쇠. 그 세탁실 열쇠는 안 될 것 같고 이거 되는 거 아니야? 이걸로 나가나?
엄마 방에 안 들어가면 되잖아. 나가보자. 이 열쇠가 아닌가 보네? 그럼 버려야지. 자, 던지기. 이러면 그냥, 아, 잠깐만, 잠깐만. 소멸될지도 모르니까는 이걸로 엄마 방 문만 열어놓고 안 깨우도록 하죠. 오케이. 문 열리고, 사라지네? 그러면은 요거 줍고 이걸로 뭔가 할 수 있을 텐데 할 수 있는 게 있나? 화장실에서 뭐 할 수 있는 건 없고. <laughs> 이게 뭐야 이거. <laughs> 화장실 나가서 여기가 왠지 이걸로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아. 신용카드. 나는 이것을 어떤 자선단체 또는 뭔가에 기부할 것입니다. 알았어. 엄마는 이제 <laughs> <laughs> 나타났어. 당신 뒤에. 어휴, 엄마 안녕. 내 전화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. 이봐, 넌 파산했어. 하하. 당신은 나를 파산시켰습니까? 야, 이거 스토리가 살짝 뭐가 이상한데? 그러니까 엄마 카드로 뭐 게임에 과금을 한 것도 아니고 기부를 해가지고 파산을 시켰습니다. 야, 이거 완전히 배은망덕한 애네. 자, 선택지가 나왔고요. 아니요, 제가 하지 않았어요. 내가 하지 않았다고 해도 넌 화낼 거야. 허허, 뭘로 해야 되지? 어차피 배은망덕한 애인데 거짓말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죠. 나는 너의 거짓말보다 더 많은 것을 바랬다. 뭔 말이지? 이봐 엄마, 이게 내가 너에 대해 <laughs> 그냥 팩트 아닙니까? 하하, 진짜 번역이 좀 많이 아쉽다. 어쨌든 죽었고요. 그러면 다음 건 뭐지? 엔딩, 자선. 내 말은 그것은 좋은 원인이었다. 뭐 그렇군요. 자, 이번에는 밖에 나갈 수 있도록 한번 뭐가 있을지 찾아보죠. 아, 점점 늘어나네 이게. 엄마를 파산. 자, 나가기 위해서는 집의 열쇠를 찾아야 되는데 일단 지금 집안이 어두워서 못 나가고, 그 다음에 여기 열어보고 돈이고, 이 돈으로 뭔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냉장고, 이건 뭐야? 콜라고요? 또 필요 없을 것 같고, 서랍이 굉장히 많습니다. 열고 없고, 커피포트 안되고, 여기도 열리고요. 없고, 전자레인지 문 열고 열쇠 안 보이고요. 여기도 안 보이고, 안 보입니다. 아유, 서랍장 진짜 많네 이 집. <laughs> 모르고 열쇠를 먹었는데 이거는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것도 없어. 대부분의 서랍들이 비어있는 공통점이 있군요. 버려주고요. 자, 이제 엄마 방에 못 들어갑니다. <laughs> 주방에서 할 거는 콜라? 잠깐만, 이건 뭐야? 콜라를 넣으세요. 콜라를 왜 여기다 올려놔? 오! 인덕션이 켜집니다. 한번 올려보죠?
콜라 잡고 스프라이트는 더 좋지만 확실합니다. 여기다가 올려보죠. 자, 올려놓고요. 스토브. <laughs> 이거 문제 생기는 거 아니야? 살짝 불이 들어와 있죠? 이렇게 빨간색? 뭐 변화는 없는 것 같고, 켜진 거야 꺼진 거야? 뭐 어쨌든 어어어, 불난다. 이거 냅두면 어떻게 되나? 한번 냅둬볼까요? 일단 무시하고 다른 데 한번 갔다 와보죠. 불이 더 커지는 것 같기도 하고. 에라 모르겠다. <laughs> 집도 한번 태워보죠. 자, 어어어, 뭐야. 화재 엔딩. 엔딩 불. 내 집 전체를 불태우고 있습니다. 잘못되었습니다. 또 새로운 엔딩. 여기 보시면은 집안 태워먹은 또 트로피가 있고요. 네, 게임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밖에 나가는 걸 좀 해보려고 그랬는데 못 찾았습니다. <laughs> 주무시고 계시는 엄마한테 장난치는 것을 메인으로 여러가지 엔딩이 있는 그런 공포? 아니면 뭐 퍼즐 게임? 그런 식의 게임이었는데요. 조금 스토리 라인들이 살짝 부족한 느낌은 드는데 그냥 무난하게 할만했던 게임인 것 같아요. 이런 멀티 엔딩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무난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재밌어 보셨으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